Of the reign of Kai Pereres, of only you should live it off.
채, 별숨리고 놈들을 여기까지 들이게 할 줄이야. 한 가지만 당부해두겠다. 연구소 안에 검은 고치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건드리지 말도록.
부셔버려.
뭐야?
더 이상 이놈들 말은 듣지 않겠어. 부셔버려. 뭘 숨기고 있는지 알아야겠어.
뒤통수 치는 게 아주 자연스러운 여자로군.
시작하지. 나와!
미로. 거리는 준비. 미로. 시작. 사라져. 비켜!
거대한 캡슐이 보이나? 조사해봐라. 상태가 어떤지 봐야겠다.
안 돼. 조사해볼 생각 없어. 돌아가.
이 여자가 진짜 보자보자 하니까!
조사해보도록. 우리도 신경이 쓰이니.
어떠냐? 뭔가 특이사항이 있나?
내가 원하는 장면을 연출하게끔 만드는 것. 그게 작전병이 할 일이야.
Of the reign of Kai Pereres, of you should.
상황이 좋지 않아.
브록, 무슨 소리?
캐서린의 이 능력이 강하지 않아서 억지로 증폭시키기 위해 감염시킬 가능성이 높아.
아론 중령님이 듣고 계십니다. 말씀을 자제해 주세요.
죄송합니다.
너, 당신!
둘 다 그만하도록.
하지만
그만해주게. 부탁일세.
Are you ready?
어? 반응이 잡힙니다. 캐서린의 식별 코드와 동일해요.
정말입니까? 상태는 어떻습니까?
아직은 거리가 멉니다. 좀 더 가까이 다가가면 확정할 수 있습니다. 캐서린, 육안 식별 가능. 생체 반응 스캔하겠습니다. <laughs> 역시 와주실 줄 알았어요. 어때? 무사해? 감염되거나 하진 않았지? 왜 대답이 없어? 어떻냐고 묻잖아. 빨리 대답해! 역시 늦은 거야?
늦지 않았을 겁니다. 방법이 있을 겁니다.
어떤 상황이라도 희망을 버려선 안 되네.
명예별숨 리관 빅터입니다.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?
아, 오셨어요? 내가 원하는 장면을 연출하게끔 만드는 것. 그게 작전병이 할 일이야.
네드 컴퍼니야말로 최고의 기업이다.
Of their the reign of Kai Pereres, of their